예, 아니, 야, 예, 야, 예. 아. 자. 오, 오, 오야. 아, 이섬참 아름답다. 아니 낮에는 그렇게 끔찍했는데 아, 밤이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섬이었네. 아니, 아까워서 그래. 아, 왜 하필 이성을 우리가 처음 발견했을까? 어? 아니, 이성 주인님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. 기껏 다만들어놨는데 우리가 이렇게, 다 이렇게 망쳐온 거잖아. 그치? 주인이 어딨어? 없으니까 무인도지. 모르는구나. 이 세상 모든 거엔 만드신 분이 있고 주인이 있는 거야. 봐봐라, 산에는 산신령 있지, 바다에는 용왕신 있지. 어, 어, 들 보마다 집 지켜주는 성주신 있지. 어, 변소에도 신이 있어, 뒷간신. 미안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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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그리고 너도, 너도 그냥 온게 아니야. 삼신할배가 특별히 널 데려오신 거야. 그럼. 이 섬에도 신이 있어? 있지. 당연히 있지. 이 섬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 보면 이 섬의 신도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실 거야. 여자야? 여자야. 야. 그것도 굉장히. 똑똑하고, 정의롭고, 인정이 넘치는 분! 그러니까 모든 게 훌륭하신 분! 여신님이네. 어. 여신님. 여신님한테 잘보여야 돼. 안 그럼 천만 받는다. 여신님. 눈이 나네 파참 들지 못하는 밤. 숨소리마저 아려와 그림자 뒤로 숨고만 쉬은밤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한 밤 홀로의. 어디 있는데? 난왜 안보여? 아, 보여줄게 천천히 눈 감아 자, 손 잡는다 마음으로 느끼면 돼 운명처럼 너를 찾아 보이지 않아도 만질 수 없어도 보고 계셔 여신 님이 보고 계셔 여신 님이 보고 계셔 여신 님.